에쿠스 이천십삼 년식 차량에 삼백육십 도 스카이뷰를 시공해 드렸습니다. 별도의 전용 모니터를 설치해 드렸고요. 전용 모니터의 장점은 그 주차뿐만 아니라 주행 중에도 상시로 차량 주변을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어, 화면 구성은 보시는 바와 같이 왼쪽에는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그 스카이뷰 화면이 고정되어 있고요. 오른쪽 화면은, 어, 바뀌는 화면입니다. 그 기어 레버 조작과 방향 레버 조작에 따라서 전후 좌우 오리지널 영상을 보여줍니다. 하단에는 그 상태 아이콘과 에쿠스 로고가 들어갔습니다. 후진기어를 넣어보겠습니다. 후진기어를 넣으면 후방 영상으로 바뀌고, 후진기어를 빼면 이렇게 전방 영상으로 바뀝니다. 깜빡이와 연동해서 측면 view를 보여줍니다. 핸들을 돌려보면 바퀴가 돌아오는 게 보이고요. 다시 오른쪽 깜빡이를 켜면 오른쪽 핸들 돌려보면 바퀴가 돌아오는 게 보입니다. 깜빡이를 끄면 다시 전방 영상으로 바뀝니다. 깜빡이를 켜서 측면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면서 차선 변경이 가능하고, 좁은 골목길 빠져나갈 때도 좌, 좌우 간격을 더 자세하게 보는 용도로 아주 좋습니다. 좁은 공간에서 차량을 움직일 때 이 깜빡이 연동 side view 기능이 아주 활용도가 높습니다. 이상 삼백육십 도 스카이뷰 설명이었습니다.